어떠셨습니까?
편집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아, 또 상처받았군요.
또 뭐 상처받았네요.
상처받았군요.
오늘부터는 그 편집이 많이 안 되도록 정말 많이 열심히 하겠고요.
네. 예, 예. 네네.
그리고 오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혼자 걱정스러운 표정이에요. 왜냐하면은 요 노래가 잘 되면 본인께 편집될까 봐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항상 편집에 대한 걱정을 갖고 있어요.
저렇게 옆에 서주세요. 예.
살짝
네.
예, 예.
네.
기타에 얼굴이 걸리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방법이 있네요.
기타에 얼굴을 걸어놔요.
아, 그래요. 이런 걸로가 찾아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잠깐 문제 있습니다.
네네.
아, 그때 그 당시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니요. <laughs> 무슨 문제가 있다니요.
있습니다.
질문이에요, 문제예요?
편집 때문에 질문이겠죠.
아니요. 자, 그 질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편집 때문에 너무 당황하시지 마시고 천천히 좀 말씀하세요.
<laughs> 아, 그때 소똥을 치울 때 그 할아버지가 점수를 매겨주셨었어요.
네네네.
원래는 1등 누구, 2등 누구.
그렇군요. 네. 네네.
1등 누가 됐었죠, 그때?
모르겠는데요.
편집돼서 모르겠는데.
제가 됐었어요.
네, 근데 그게 왜 편집됐냐 이거죠.
편집됐구나. 그러니까 뭐든지 이래.
이거 아까 제가 이거 갈라놓은 거 꼭 편집하시면 안 돼요. 어?
이 와중에 얘는 또 편집 안 해달라고 또 외치고 이게 뭐 하는 분위기예요, 이게.
내가 그거 얼마나 하니? 나 어머니가 나 느낌표 왜 나왔냐고 뭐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아, 도끼질하다 나왔지 뭐. 왜 나와?